성도를 위한 PT 열여덟 번째, 그리스도인의 삶. 하나님은 자신을 아버지로 나타내셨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그분의 자녀로서 살지 않는다면 그 극한 배은망덕에 대해서는 어떤 변명도 할 수 없을 것이다. 그리스도가 자신의 피로 우리를 씻으심으로써 정결케 하셨다. 그리고 세례를 통하여 그 정결함으로 자신과 교통하게 하셨다. 그러므로 더러운 것들로 우리를 다시 더럽히는 것은 온당치 않다. 그리스도가 우리를 자신의 몸에 접붙이셨다. 그러므로 그분의 지체로서 우리는 어떤 흠이나 점으로도 자신을 흉하게 하지 않도록 특별히 주의해야 한다. 우리의 머리이신 그리스도는 승천하셨다. 그러므로 세상에 속한 것들에 대한 사랑을 버리고 진심으로 하늘을 향하는 것이 마땅하다. 성령이 우리를 성소로 삼으시고 하나님께 드리셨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통해서 빛나도록 하고 더러운 죄로 우리를 더럽히는 어떤 일도 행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우리의 영혼과 육체는 천상적인 순결과 시들지 않는 면류관을 받도록 정해져 있다. 그러므로 주의 날까지 그것들을 순수하고 흠없이 지켜가도록 온 힘을 기울여 노력해야 한다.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을 통해 우리와 화목을 이루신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을 본받으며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고 우리의 영혼이 거듭난 이후 걸어가야 할 삶의 목표가 됩니다. 죄를 사랑하여 늘 하나님을 배반하였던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를 사랑하게 되어 그 의의 길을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거듭난 우리의 영혼 가운데 일어나는 성령님의 개인적이고 인격적인 일하심을 통해 죄를 미워하고 의를 사랑하는 회개의 삶이 구체적으로 실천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는 말씀처럼 그리스도인의 삶은 그 자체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됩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고난 속에서도 미래에 주어질 영생의 면류관과 하늘나라의 영광을 바라보며 인내함으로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날마다 자신의 옛자아를 부인하고 자신의 십자가, 즉 사명을 기쁨과 감사로 감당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믿음의 눈을 들어 천국을 바라보며 자신의 헛된 정욕을 버리고 마지막 날에 주어질 영광스러운 면류관을 바라보며 인내함으로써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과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 것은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